채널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모험을 사랑하는 분들의 꿈이 될 수도 있는 차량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2026 쌍용 XLV 캠퍼밴입니다. 실용성과 내구성으로 유명한 ssangyong이 이번엔 XLV를 완전한 컴팩트 캠퍼밴으로 재탄생시켰습니다. Road trip, 주말 여행, 장거리 캠핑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에게는 꼭 필요한 영상이니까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정면 디자인은 상당히 모던하고 선명하며 강인한 인상을 줍니다. 슬림한 LED 헤드램프는 공격적인 라인으로 구성되어 있고 야간 시인성도 뛰어나며 차량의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더해줍니다. 블랙아웃된 그릴과 skid plate 형태의 범퍼는 오프로드 주행을 연상시키며 보닛 위의 굴곡은 차량의 존재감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전체적으로 앞으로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는 느낌을 주는 힘있는 전면부입니다. 측면으로 넘어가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확장된 roofline과 캠퍼 스타일의 넉넉한 실내 공간입니다. 투톤 바디, 매트 블랙 휠 아치, 크고 넓은 창문은 라이프스타일 차량의 분위기를 제대로 살려줍니다. 슬라이딩 도어는 부드럽게 열리고 캠핑 시나 좁은 주차 공간에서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알로이 휠 디자인은 스포티하면서도 실용적이고 적당한 지상고는 평지뿐 아니라 약간의 비포장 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외부 전원 연결 포트와 어닝 장착 옵션까지 있어 실제 야외에서의 활용도가 매우 높습니다. 후면부 디자인도 상당히 만족스러운데요. 세로형 LED tail lamp가 강한 개성을 보여주고 밤에도 확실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견고한 범퍼는 캠핑 장비를 자주 싣고 내리는 사용자들을 고려해 설계된 느낌입니다. 무엇보다 큰 장점은 넓게 열리는 테일게이트입니다. 캠핑 장비나 짐을 실어 나르기 편할 뿐만 아니라 내부 캠퍼 모듈에 쉽게 접근할 수 있어 실제 사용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작은 스포일러와 일체형 스톱 램프는 스포티함을 유지하면서 전체적인 균형을 잘 잡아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여유로운 공간감과 스마트한 구성에 먼저 감탄하게 됩니다. 전면 대시보드는 현대적인 레이아웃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12인치 인포테인먼트 화면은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를 모두 지원합니다. 디지털 계기판은 반응이 빠르고 정보 전달이 명확합니다. 시트는 프리미엄 패브릭 또는 선택 가능한 가죽 느낌 소재로 제공되며 장거리 주행을 고려한 편안한 착좌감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이 차량의 진짜 매력은 후면 캠퍼 공간입니다. Foldable bed, 작은 싱크대, 미니 냉장고, 수납 캐비닛이 포함된 캠핑 모듈이 깔끔하게 구성되어 있고 실제 생활 공간처럼 활용할 수 있습니다. 큰 panoramic 창문은 자연광을 넉넉하게 들여주며 환기 시스템도 잘 갖춰져 있어 오랜 시간 차량 안에 있어도 답답하지 않습니다. 접이식 테이블, USB 포트, 은은한 무드 조명까지 갖춰져 있어 아늑한 캠핑 분위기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성능을 살펴보면 XLV 캠퍼밴에는 1.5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이 적용되어 약 160마력 정도의 힘을 냅니다. 도심에서는 민첩하게 반응하고 고속도로에서는 안정적인 주행을 보여줍니다. 7단 자동 변속기는 변속이 부드럽고 진동도 적습니다. 서스펜션은 장거리 여행과 캠핑 환경을 고려해 조금 더 부드럽게 세팅되어 있어 비포장 노면에서도 충격을 잘 흡수해줍니다. 연비는 약 12에서 14 연료 1리터당 주행거리 정도로 예상되며 캠퍼밴이라는 점을 고려하면 무난한 수준입니다. 선택 사양으로 제공되는 AWD 모델은 가벼운 오프로드 환경에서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가격대를 보면 ssangyong은 생각보다 경쟁력 있는 가격을 제시했습니다. 기본 XLV 모델은 약 2,400만 3,300만 원 정도로 예상됩니다. 직접 개조하거나 외부 업체에 맡길 필요 없이 출고 상태에서 완성된 캠퍼밴을 원하는 분들에겐 상당히 합리적인 가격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개선되면 좋을 부분을 말하자면 캠핑 유저들을 위해 하이브리드 엔진 옵션이 있었다면 더 매력적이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또한 주방 모듈의 마감 소재가 조금 더 고급스러웠다면 완성도가 더 높아졌을 것 같습니다. AWD 모델의 지상고가 조금만 더 높았다면 오프로드 능력이 더 강화되었을 것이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러나 전체적인 구성과 실용성은 상당히 뛰어납니다. 정리하자면 2026 ssangyong XLV 캠퍼밴은 컴팩트하면서도 다재다능한, 그리고 여행 중심 라이프스타일을 가진 분들에게 완벽히 어울리는 차량입니다. 편안함, 실용성, 이동의 자유까지 모두 갖춘 캠퍼밴을 찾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할 만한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 2026 XLV 캠퍼밴에 대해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시고 여러분이라면 이 차량으로 어떤 여행을 떠나고 싶은지 알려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